오랜만에 모인 엑소 팬들의 팬덤캠이에요. 우리 오늘은 또 앞으로도 종종 출연해주겠지만 누가 왔죠?
잎새님이요.
잎새님이랑 함께합니다. 오늘 저희가 모인 이유는 이제 페이퍼 토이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그냥 만들면 재미가 없잖아요.
하지만
그래서 누가 누가 빨리 잘 만드나,
그렇죠. 삼십 분 안에 누가 제일 많이 완성시키는지.
제일 잘 빨리 완성시키는지.
어, 네.
그래서 잎새님이 이제 우리 잎새가 세훈이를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백현이는 우리 슈사원이 만들고, 그 다음에 여러분 뒤에 보이는, 뒤에 누구죠?
슈사원이 완성입니다.
백현이, 민석이, 세훈이, 찬열, 찬열이에요.
이, 세훈, 아, 종인이, 찬열이. 죄송해요.
요 네 개는 또 이거 우리 맨날 뭐에다 쓰죠, 슈사원?
이벤트 물품으로 나갑니다.
그렇죠. 이벤트 물품으로. 자, 그러면 시작을 해볼게요.
아, 근데 여기 안에 포카가 있다고 하는데 한번 소개를 한번.
아, 진짜? 아, 맞아 맞아 맞아. 꼬물꼬물 열고 있어요. 아, 여기 뒤에 써있네. 이거는 으르렁 떼어가지고 그러려고 써있네.
네. 여기. 이건 럭키원입니다.
네, 얼마였죠? 알려주세요.
구천 원입니다. 구천 원. 지금 아티움에서도 팔더라고요.
네. 자, 먼저 백현이 포카를 보여주세요.
이렇게. 어? 뭐지? 포카 이런 건가요? 아니.
아, 예뻐, 예뻐, 예뻐. 백현, 안녕 백현. 세훈, 네. 여기서 세훈이고 럭키원.
럭키원 세훈입니다.
자, 이리 주세요. 내놔, 빨리 내놔.
그리고 여기 멤버별로 이렇게 네, 스티커 들어있어요.
스티커가 있네요. 와, 이건 공통이에요. 우리 어차피 이거 민석이하고 찬열이도 선물로 나가는 거니까 까만 보면 안 돼요?
이렇게. 좋아요.
그럼 까봅시다. 찬열이 까봅시다. 자, 일단 민석이 거부터 볼게요.
어, 핑크. 어, 민석이는 몬스터입니다.
아, You can call me monster.
어, 오.
돌려주세요.
따란.
오.
너무 섹시해.
어.
멋있는 민석이 제거. 찬열이 Love Me Right 시절 포카입니다.
<gasps> 오, 이거 좀 괜찮.
어. 너무 예쁜데요?
너무 예쁜데요? 찬열이 가져가고 싶겠다, 이건 진짜.
진짜 너무 예뻐요.
여러분, 이거는 저희가 이벤트 선물로 드릴 거니까 기대하세요. 자, 저희가 그러면 앞으로 딱 삼십 분 동안 이제 만들기 시작하기 여기 보시죠. 그래서 초록색 시작을 누르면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응.
자, 놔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만드는 게 어려워가지고 걱정입니다. 그러니까요.
만들어본 적 있어요, 잎새님?
네, 한번 만들어봤는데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오. 아.
참고로 저는 초보입니다. 미리 연락, <laughs> 미리.
오늘 백현이는 완성되지 못할 가능성이 있어요.
이게 지금 잘 보시면요, 되게 섬세한 작업이 필요한 거예요, 지금.
맞아, 이렇게 조그만한 <laughs> 새끼 손톱만 보다 작은 거에 풀칠을 하고 붙이고 있습니다.
쉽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 도구도 지금 쓰고 있어요. 네, 쉽지가 않죠. 어, 팔 하나가 완성됐어요.
이제 한 개인데.
어, 그래도 백현이는 삼분의 일은 완성이 됐고, 세훈이는요.
이제 옷, 옷은 이제 완성이 됐죠? 반팔티.
아, 아.
아, 팔이 여러 개구나. 그렇죠.
지금 계속 시간이 똑딱똑딱 가고 있어요. 십 초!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일단 멈춰봐요.
세상에.
백현이 반밖에 못 만든.
자, 한번 봅시다.
저의 백현이는
저의 백현이래. 오, 백현이가 놀랄로.
이렇게 팔이 두 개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팔 만들다 말았습니다. <laughs> 그래도 거의 다 만들었어요. 저는 반 정도.
삼십 분 동안 반 정도.
그리고 잎새님의
저는 얼굴, 얼굴은 완벽하게 완성이 됐고 이제 몸통에 팔 하나밖에 <laughs> 만들지 못했어요. 아직 팔이, 어머, 아직 풀도 제대로 잘 안 붙어서.
근데 세훈이는 이것도 만들어야 돼서 이 반팔이랑
네, 이게 어떻게 됐냐면 팔이 <laughs> 반팔이랑 이렇게 돼 있어요.
<laughs> 너무해. 분해됐어. 삼십 분엔 무리였습니다.
삼십 분은 안 될 줄 알았어.
결과 짱.
지금 슈사원이 먼저 완성을 시켜버렸어요. 분명히 초반에는 제가 빨랐거든요, 그죠?
그럼요, 그럼요.
그리고 분명히 초보라고 해서 나 되게 자신만만해 있었는데
여러분, 페이퍼 토이는 <laughs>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경력은 필요 없어요.
진짜 그런가 봐요.
딱딱딱. 근데 저 아직도 의문인 게 이 모자 도대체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머리에 맞게 해주던지 아니면
이거 진짜 그냥 걸쳐.
어, fit me culture.
<laughs> 걸쳐. <laughs> 걸치라고.
그래도 귀여워요.
근데 막상 만들고 나니까 귀엽네.
응. 응.
약간 뿌듯하고.
아침에. 응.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거 할 때 딱 풀도 필요하긴 한데 그 양면 테이프도 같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이게 풀이 약간 접착력이 자꾸 떨어져요.
음. 그리고 샤프 필요합니다.
막대기.
<laughs> 필요합니다.
진짜.
어쨌든 완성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정말.
맞아.
저희가 이걸 언제 시작했죠? 몇 시에? 여섯 시 반 시작했는데 지금 거의 한 두 시간이 걸렸어요.
여섯 시 반 정도? 다음에 뭘로 만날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이만. 안녕.
따라라라라.
라라라라.
예쁘네.
오늘도.
<laughs>